신문 기사를 봤던 게 어, 엊그제 같은데 세월이 훌, 벌써 훌쩍 어, 흘러서 그렇게 됐습니다. 김상진 열사가 그 이제 이 죽음에 대해서 뭐, 뭐 영화에서 잘 나오겠지만 특히 인혁당 사건이 있은 직후였거든요. 인혁당 사건 그으로 이제 많은 분들이 그 처형을 당했습니다. 여러 분이 그 처형을 당했을 때 민주진영이 얼어붙었죠. 그리고 대응을 못하고 좀 뭐랄까 그 이 거리감을 일부러 거리를 두려고 그랬었던 것 같습니다. 저 죽음은 우리와 상관없는 죽음이다. 그 시절만 하더라도 민주화운동이 아직 어렵기 때문에 한국전쟁의 참화에서부터 일어나는 데서 어렵기 때문에 우리는 순수한 민주화운동이다. 근데 저 사람들은 좌익이다. 이런 식으로 조금 그 당국이 그 씌운 그런 반공의 틀에서 학생운동이나 민주화운동도 벗어나지 못했는데 아마 김상진 열사가 과감하게 그것을 깨고 이 그 죽음을 우리의 죽음으로, 자신의 죽음으로 그 만들어왔습니다. 그리고 그분의 그 장례식 그로 한 달 뒤에 열렸었던 오둘둘 사건이 또 서울대 민주화운동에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차지합니다. 그래서 이 당국이 깨려고 했었던 이 통일을 추구하고 이 평화를 추구했었던 분단을 뛰어넘으려고 했었던 그 재야 인사들과 우리의 민주화운동을 그 잇는 자리에 김상진 열사가 계십니다. 그분의 어, 죽음을 기리기 위해서 그 안병권 감독과 그 여러분들이 이제 좋은 다큐멘터리를 그 선, 저 준비하셨기 때문에 그 상영 모임을 어, 성공회대에서도 한번 가져보자 했습니다. 그리고 그렇게 이제 그 갖게 된 계기는 여기 그 공동주관의 강제징집 녹화 선도공작 피해자라고 그 썼는데, 어, 저희가 그 성공회대 민주자료관 그리고 안병권 감독까지 포함해서 그 녹화 사업 피해자들을 중심으로 팀을 꾸려서 진실화해위원회 용역을 받아서 강제징집 녹화사업 피해자들의 구술 차록을 진행하는 사업을 그 지-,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준비팀이 뭐 사전 모임 겸 그리고 또 다른 피해자들을 좀 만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할 겸 해서 그런 이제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행사를 마련을 했습니다. 어, 저희가 홍보가 좀 부족해서 많이 모이지 못해서 그 송구한데, 그래도 어, 영화 그 열심히 봐주시고 또 그 영화 상영 끝난 다음에 간단하게 감독과의 대화 마치고 강제징집 녹화 사업과 관련된 그 회의도 진행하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그 가지 마시고, 어, 열심히 봐주시고 참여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음, 어, 이상으로.
많고 어, 그래가지고 그거는 이제 뭐 자료 협조를 지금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. 그래서 그래서 이 기록이라고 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구나 하는 생각을.